지식재산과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방구석 유튜버 김기환TV. 네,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듣기만 해도 사업에 필요한 저작권 상식 높아지는 컨텐츠들을 많이 좀 준비하고 있고요. 저한테 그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야, 요즘 저작권으로 누가 많이 버냐? 저작권 킹은 누구냐? 저작권 수익 규모가 얼마나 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JYP, 예, JYP. 박진영 씨가 저작권 부자인 거는 뭐 알만한 사람들 다 아시죠. 특히 2010년도에 굉장히 좀 흥행했던, 특히 뭐 원더걸스의 거의 모든 곡을 본인이 작사 작곡을 다 했고, 뭐 그 외에도 본인이 이제 신인 때부터 작사 작곡을 굉장히 잘 했던 만능 엔터테이너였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저작권 수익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야, 이분 장범준 씨, 이분 정말 제가 얘기 많이 하는데, 이분은 작사 작곡 저작권료로만 건물 산 걸로도 유명하시고, 매년 봄 벚꽃 시즌 되면 예, 벚꽃 엔딩, 정말 스테디셀러예요. 크리스마스 캐롤처럼 팔려나갈 그럴 곡입니다. 예, 십몇 년째 그 곡 하나로 그냥 우려먹고 계신, 곡 하나의 그 퍼포먼스로만 보면 누구한테도 뒤처지지 않는 그런 분입니다. 장범준 씨. 그리고 이분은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이분이 BTS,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자랑 BTS의 프로듀서 피독님입니다. 그러면 이제 감이 오시죠. 예, 빌보드 1위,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1위를 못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2위가 최고인 걸로 알고 있고, 싸이가 유럽에서는 1위를 한 국내 거의 뭐 최초의 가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글로벌 무대에서 놀고 있습니다. 인구 꼴랑 5천만, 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를 기반으로 BTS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다들 상상이 될 겁니다. 아, 도대체 얼마를 벌까? 대충 겐토를 쳤을 때 피독이 저작권 왕 아닐까 하는데, 한 5년 연속 1위였어요. 예, 하이브와 함께 고공행진을 했는데 띠로리 최근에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신흥 강자 new challenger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누구냐? 바로 이분. 예, 범주, 프로듀서 범주라는 분이고요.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저작권 대상, 저작권 관련 유일하게, 음악 저작권 관련 유일하게 매년 상을 주어지는 그런 건데, 범주, 예, 피독을 밀어내고 범주, 프로듀서 범주가 처음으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누구지? 피독님도 얼굴 보고 몰라요. 왜? 이분들이 노래를 하고 나오는 분이 아니니까. 그 앞에 언급됐던 JYP하고 JYP 사진 중에서 제가 그래도 되게 잘 나온 예쁜 사진을 좀 고른 것 같네요. 장범준 씨는 본인들이 직접 노래를 합니다. 노래를 하고 TV에 계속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대중들에게 그나마 좀 익숙합니다. 하지만 피독도 익숙하지 않고 신흥강자 범주님도 익숙하지 않아요. 외모는 좀 느낌이 아이돌 느낌은 있지만 아이돌은 아니다. 그러면 이분은 누구의 곡을 작사 작곡해서 저작권 대상까지 수상하게 됐냐? 메인이 이 그룹이에요. 네, 여러 그룹의 노래를 작사 작곡하고 있지만은 요즘 가장 핫한 그룹 중에 하나, 세븐틴. BTS 굉장히 잘합니다. BTS 굉장히 잘하는데 멤버들이 이제 군입대를 하나씩 하고 있고 BTS의 그 자리를 지금 굉장히 가장 강력하게 위협하고 있는 신흥 강자가 세븐틴입니다. 세븐틴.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음원이 잘 돼야 돼요. 가수가 잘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연동이 돼서 저작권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는데, 이 범주님은 세븐틴의 많은 곡들을 작사 작곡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게 연동이 돼서 자연스럽게 이 곡, 스트리밍, 다운로드, 음반 판매 이런 게 연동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만큼 세븐틴이 핫하고 세븐틴에게 곡을 주고 있는, 후방에서 빵빵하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 이 범주님에 대한 저작권 수익까지도 어마어마하다. 그럼 이제 이쯤에서 그 얘기를 합니다. 범주는 얼마쯤 벌었을까? 요거는 뭐 정확하게 나온 자료가 없어요. 그리고 저작권 시장 수익 규모가 얼마나 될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2023년 기준으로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징수 저작권 총액만 무려 4천억 원 규모입니다.
저작권만 4천억 원 그러면은 생각보다 작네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예, 어떤 분은 이제 기본 조단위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 이 4천억에 어떻게 해서 나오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예, 제가 이제 10% 6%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기서 표에서도 이제 나오지만은 정확하게는 6.25%, 10.5%. 작사, 작곡가가 저작권료로 가져가는 게 이 스트리밍, 월정액 스트리밍 기준으로 한 10% 정도, 예, 수익을 가져갑니다. 10.5%. 그리고 저작 인접권료라고 해서 가수, 부른 가수가 이 곡을 불러서 이 흥행하는 데 기여한 거에 대해서 한 6%, 정확하게는 한 6.25% 나오는데 이렇게 가져가요. 예, 10%. 그 다음에 이제 가수가 한 6%. 이거 가지고 16% 전체 음원 스트리밍 수익이 4천억이 아니라 이 16% 이게 4천억이란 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앱 통계 분석 플랫폼인 이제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국내 유료 음원 스트리밍 이용자 수는 약 1,100만 명이라고 합니다. 1,100만 명을 이제 넘어섰는데 스트리밍 이용자가 예를 들어서 범주가 작사 작곡한 곡을 한 달 동안 매일 한 번 이상 듣는다면, 한 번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MAU 개념으로 한 달에 2억 4천 정도. 2.4억. 근데 오, 예, 2.4억만 볼까요? 예. 이건 거의 뭐 최소라고 저는 생각되고, 범주님이 저작권 수익으로 발생하는 수익은 더 많을 겁니다. 이게 스트리밍만 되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라든지 앨범 판매도 포함이 되고, 이거는 지금 예, 한 번 이상 듣는다면 표현이 돼 있는데 실제로 팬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어마어마하게 듣고 이 뭐 폰을 4개, 팬클럽 같은 경우는 폰을 4개, 폰을 7개씩 돌리면서 스트리밍을 하고 다운로드 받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의 최소 몇 배, 예, 최소 몇 배는 뻥튀기 될 거다라고 추정할 수 있겠죠. 저작권 시장은 굉장히 핫합니다. 2010년대가 그 JYP가 한참 활동하고 돈 많이 벌 때가 1000억대 수준이었어요. 1000억대. 예. 불과 한 10여 년 만에 지금 한 4배로 튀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BTS 같은 그룹이 해외로 나가면서 이제 이 좁은 대한민국에서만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경쟁을 하고 전 세계 우리나라 컨텐츠, K 컨텐츠가 팔려 나가기 때문에 그 여파라고 생각을 하는데 훨씬 더 많이 커질 거다. 그리고 뭐 2차 저작물, IP 굿즈라든지 이런 컨텐츠까지 자꾸 자꾸 이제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작사 작곡가님 같은 경우는 그 선거철만 되면 선고송, 예, 선고송에 대한 2차 저작물 수익이 어마어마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단순한 스트리밍에 대한 저작권 플러스 요것만 볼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 앞으로 시장이 무궁무진하다. 예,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싶네요. 지금 바로 김기환TV 멤버십에 가입하여 발명가 지식재산 대중화에 함께하여 주십시오.